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표서식 육 점 엑스엘에스엑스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엑셀 이천이십일 버전인데요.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항목 표서식 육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방법 열기로 해보겠습니다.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열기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표서식 육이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네 번째, 어, 색 채우기 과정까지 해서, 어, 비사에서 제이사, 그 다음에 지 십사, 아이 십사 이렇게 부분적으로, 어, 색을 채워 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에이치 십사 셀, 여기죠. 에이치 십사 셀의 디저트명, 이 디저트명이 여기에 목록으로 나타나게끔 디 오에서 디 십이 영역을 선택 표시되도록 하시오. 그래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게끔 여기 이 디 오에서 디 십이에서 선택을 하나씩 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치 십사 셀에다가 목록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게끔, 아, 선택 박스를 만드는 과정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는 어디서 하느냐면은 여기 나와 있듯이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 십사 셀 클릭하시고 유효성 검사는 어디에 있냐면은 데이터 탭에 있습니다. 데이터 탭 눌러보시면 데이터 도구 그룹에, 어, 유효성 검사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어, 여기 옆에 드롭다운 단추 누르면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아이콘을 눌러도 되고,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메뉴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 속성 창이 뜨고 설정 탭에서 자, 데이터를 우리가 입력할 때는, 셀에 입력할 때는 그냥 아무 제한 없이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제한을 두어서 제한된 내용만 입력할 수 있게끔, 어, 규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디 사에서 디 십이에 해당되는 이 내용만, 선택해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게끔 제한을 하게 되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이 내용을 목록으로 만들어서 오로지 어, 여기 해당이 되는 내용만 그 목록에서 선택해서 입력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모든 값이라고 되어 있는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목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모든 값은 제한이 없는 거고요. 그냥 해제가 된 거고, 뭐 정수만 또는 소수점만, 날짜만, 시간만, 텍스트 길이를 정해줘서 그 길이에 해당이 되는 것만, 또 사용자 지정으로 설정하는 내용만 어, 데이터를 어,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게끔 하는데요. 여기서는 목록입니다. 자, 목록을 선택해 주시고 원본이 있죠. 원본을 클릭하시고 디 오에서 디 십이 영역만 선택해서 쓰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디 오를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디 십이까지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딱 범위를 잡아주면은 앞에 달러가 다 붙었죠. 이거는 딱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디 오에서 디 십이 그 범위만 여기에서만 선택할 수 있게끔 절대 참조로 어, 번지가 바뀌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에 어, 드롭다운 단추가 생성이 되면서 눌러보시면 이 박스가 나오죠. 선택할 수 있는 박스가 열려지게 되고 그 박스 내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는 입력 제한이 되어 있는 것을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즈케이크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치즈케이크 선택해 놓으면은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했는데 잘못 넣었어요. 그게 발견돼서 삭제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에이치 십사 셀을 클릭하시고 아까 속성 설정할 때하고 똑같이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아이콘을 바로 누를 겁니다. 이렇게 눌러서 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모두 지우고 싶어요. 그랬을 때는 모두 지우기를 누르시면 다 지워지고 제한 대상이 없는 모든 값으로 나타나면서 확인을 누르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도 드롭다운 단추가 없어졌죠. 어, 이 잔여 데이터도 없애려면은 클릭하시고 delete 키 눌러서 깨끗하게 지워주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의해서 목록 넣었던 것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대로 취소해서 되돌려 놓겠습니다. 취소해 놓고 보면은 여기 드롭다운 단추가 없죠? 다시 한번 더 눌러보시면 드롭다운 단추까지 나타났죠? 이 상태로 원래대로 되돌려 놓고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자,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해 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표서식 육을 칠로 바꿔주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자, 제목 표시줄에 표서식 칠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